자, 안녕하세요. 하늘양식입니다. 잠깐 짬산행 나왔는데요. 오전에 일 좀 보고 이렇게 나와서 어, 고흥에 왔는데요. 짬산행이 고흥이죠. <laughs> 왔는데 나름대로 엽성이 좋은 무광에 줄라사가 있어 보이는 종자 보시면은 편이, 아이고, 햇빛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. 이쪽으로 올까요? 약간 데미지는 있는데 그래도 변이 어, 나름 괜찮습니다. 모양새가 특히 속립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발전을 기대해 볼 만한 어, 개체로 보이는데요. 이게 생강이면은 좋고요. 어, 생강이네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선출했습니다. 저기 바닥이 그래도 어제 그 바닥하고 비슷해서요. 어, 잘 찾아보면은 좋은 종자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어, 잎들이 잎들이 음, 상당히 환엽변으로 이것도 괜찮고요. 음, 이렇게 찾아보면 있을 것 같네요. 어, 이거는 괜찮아요. 뭐 이런 것도 뭐 산반 소매리냐 그러진 않는 것 같고, 여기가 숨어있는 난초들이 많이 있네요. 여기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어, 괜찮아요. 예. 아유, 여기 한번 산치해 보겠습니다. 그 옆에 숨어있는 난초들이 있어서 아마 자세히 보면, 근데 여기가 잎송이 변들이 발전을 좀 하고 잎들이 좋아요. 그래서 한번 잘 찾으면은 어, 좀 그래도 쓸만한 종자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 변들이 좋아요. 그래서 지금 부지런히 찾아보고 있습니다. 잎들이 음, 생강근들도 대주하고 생강근하고 같이 섞어져 있기 때문에 음, 쓸만한 개체들이 자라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요것도 무늬는 없지만 그래도 괜찮은 종자들이 있어 보입니다.